전중일고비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주님께 기도할 때 접시 두 개 콩밥덩이 창문 열고 던져줄 때 피눈물로 기도했네. 피눈물로 기도했네. 피눈물로 기도했네. 대한이 살았다. 대한이 살았다. 산천이 동하고 바다가 끓는다. 에이 네 에이 네 대한이 살았다. 대한이 살았다.
우리 중에 대장은 누구래?
안옥윤이다.
제가 왜 대장이죠?
그 이유는 자네가 찾아야지. 다들 여자가 대장이라 이상한가?
네.
그럼 하나만 묻지. 안동진은 왜 사형수가 됐어?
상관을 쌌습니다.
그럼 뭐 대장 하셔야지.
해 뜨기 전에 출발하자고. 경성까지 머니까. 다들 무사히 도착해서 명치정 안해문의 카페 마담하고 접선한다.
명치정 안 하고 명치정 안 하고.
웃자, 즐겁게. 대한독립 만세 해봅시다.
대한독립 만세.